코로나십구를 극복하는 모범적인 방안을 제시한 대한민국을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K-팝을 비롯한 한류를 통해 우리 문화의 매력에 빠진 세계인들은 이제 한민족의 영혼의 정수가 담긴 문화유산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겨울부터 시작된 코로나 사태. 정부의 방역 대책에 따라 우리 국민들은 긴 시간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의 장기화로 지친 국민에게 문화유산이 치유와 여가를 위한 최적의 관광 코스로 떠올랐습니다.
우리 문화유산이라고 하면 국민들께서 되게 아, 좀 캐캐 묵은 거다 이런 생각을 하실 때가 있어요. 근데 저는 그걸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캐캐 묵은 것이 아니라 켜켜이 묵은 것이다. 이 우리 한민족의 디엔에이 속에 켜켜이 오랫동안 쌓여있던 그런 우리 정신의 뿌리가 바로 문화유산입니다.
이제는 세계인이 함께 지켜야 하는 소중한 인류유산으로 그 가치를 인정받은 한국의 세계문화유산들.
방문 캠페인 기자간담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한국의 문화유산을 보존하고 알리는 데 앞장서온 문화재청과 한국문화재재단은 미래 가치를 만들어낼 우리 문화유산을 좀 더 뜻깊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을 모색했습니다.
을 통해 내수 관광을 진작하고자 하는 사업 목적입니다. 어, 저희는 이 방문 캠페인을 추진하고 있음에 어, 방향을 세 가지로 잡았습니다.
일곱 개의 어, 이미 있지만 여러분께 새롭게 느껴질 길들을 소개하는 것이 이 선포식의 가장 어, 중요한 의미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름다운 우리 문화유산의 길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대한민국 곳곳에 자리한 자랑스러운 문화유산. 문화유산 방문 캠페인은 전국의 문화유산을 즐길 수 있는 새로운 길라잡이가 될 것입니다.
소중한 일상, 새로운 발견, 내 나라 여행이란 구호를 내건 이번 대책이 침체된 경제의 활력을 회복하고 코로나십구로 지친 국민들의 몸과 마음을 다독여서 일상을 찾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지친 국민들께 치유와 여가를 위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단순히 볼거리만이 아니라 축제와 공연, 전시와 체험 프로그램을 접목해 문화유산과 사람 사이의 거리를 좁히는 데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문화유산 방문 캠페인을 시작합니다. 함께해 봄!
코로나십구로 위축된 국민의 마음을 문화유산으로 치유하고 문화유산을 활용해 침체된 관광산업에 생기를 불어넣고자 축제의 장이 열린 이천이십 문화유산 방문 캠페인 선포식. 이번 선포식에서 마련한 일곱 개의 관광 테마 코스인 Korean Heritage Route는 대한민국을 즐기는 새로운 안내 지도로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전국 각지의 특색 있는 관광자원, 지역축제와 연계한 문화유산 방문 코스는 코로나십구의 큰 타격을 받은 지역경제의 활성화를 이끌고 대한민국의 국토균형 발전에 큰 기여를 할 것입니다.
우리 문화유산, 세계 문화유산에 가장 많은 것이 경상북도고, 엘리자베스 영국 여왕이 이십 년 전에 우리 안동을 방문해서 한국 속의 한국, 리얼 코리아, 진짜 한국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문화유산도 즐기고 자연 힐링도 하고 코로나로 지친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께서 금번에 경상북도 꼭 한번 다녀가시면은 저절로 힐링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제주도도 지금까지 지역 감염 없이 잘 지켜온 것을 바탕으로 더 조심하면서 그 위에 내수경제의 활성화와 우리 자연 속에서 지친 국민들이 새로운 활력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준비를 잘하고 방문객들을 맞도록 하겠습니다.
미래 가치를 만들어갈 우리의 자랑스러운 문화유산.
국민 여러분, 코로나십구 때문에 얼마나 힘드세요? 아, 그러나 저는 오히려 앞으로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지 좀 쉬어가는 참이 아닌가 하고 오히려 기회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힘드신 이 일상들을 좀 벗어나서 문화유산 방문 캠페인 가까운 거리도 좋습니다. 궁과 능도 좋고 조금 떨어진 절, 산사와 서원도 좋습니다. 자연도 좋습니다. 일곱 가지 길을 마련해 봤습니다. 그 길에 함께 나오셔서 손잡고 걸어주십시오. 즐겨주십시오.
이천이십 문화유산 방문 캠페인. 문화유산과 함께하는 아름다운 동행이 시작될 것입니다.